코로나19 장기화로 정서적 불안과 우울감 등 코로나 우울을 겪고 있는 사람들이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횡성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코로나19 우울 극복 온라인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코로나19 장기화와 반복되는 확산으로 우울감 및 무기력증을 겪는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횡성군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코로나 우울을 극복하고자 코로나19 우울 극복 온라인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코로나 상황에서 우울감과 무기력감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감정적인 변화들을 겪는 것을 코로나 블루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캠페인은 온라인을 통해서 이제 본인이 올해 희망하고 있는 여러 가지 계획이라든지 그리고 본인이 어떻게 코로나를 위해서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주고 목표를 세워서 코로나를 좀 극복해 보고자 하는 그런 의지에서 이렇게 이런 이벤트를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캠페인은 2월 23일까지 15일 동안 진행하며 횡성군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은 QR코드 또는 링크를 통해 캠페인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새해맞이 소망 및 코로나 우울 극복법을 작성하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횡성군 정신건강복지센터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 게시글에서 확인하거나 횡성군 정신건강복지센터로 문의하면 됩니다. 한편 2주간 지속적으로 우울, 무기력, 불안감 등으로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 횡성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무료로 정신건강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코로나 우울을 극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제일 먼저 이 상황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좀 스스로 받아들이면서, 그리고 누군가를 탓하거나 어떤 상황을 탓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스스로의 몸을 잘 정비하는 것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일상적인 생활들을 규칙적으로 잘 유지하면서 본인에게 가치 있고 중요한 것들을 계속 찾아서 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또 이제 주변에 내 도움이 필요한 다른 사람들이 좀 있는지 살펴보고 지속적으로 동료나 친구와 같이 중요한 사람들과 연락을 주고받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저희 센터는 주민들, 국민들을 위해서 열려있기 때문에 많은 이용을 부탁드리겠습니다.